네, 아, 어제도 더웠는데 오늘 더 더운 것 같아요. 내일 더 덥대요?
네.
아, 진짜요?
네.
내일 복장 한번 많이 있어야겠네요. 더운데도 이렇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미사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유, 기침도 많이 하시고 그죠? 연미사 지향입니다. 정금동, 차덕자, 김금석 요셉, 고영식 요셉. 생미사 어, 많아요. 박은숙 스테바니아, 강밀 대 디에요 대예요 마리아, 김기현 미카엘라, 이정민 세실리아, 이광준 미카엘, 유진아 아니에스, 유하나 스콜라, 우민주 크리스티나, 이지영 율리안나, 우민석 다니엘, 박마틸다 가족, 박알렉시오 사제, 민선우 수험생, 민재영 졸업반, 정지은 세실리아, 민진홍, 박상숙 로사, 박두순 가정, 박상현, 박상미 세레나 가정, 김상희 유스티나, 이경희 안나, 라찬우 라파엘, 신옥순 가타리나, 최은서 요안나, 임에리 마리아, 임채민 안드레아, 안덕희 세실리아, 임일택 요셉, 안현상 미카엘, 홍순희 루시아, 송범호 바오로, 이명진 대건 안드레아, 정재호 바오로, 윤태호 안드레아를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자신들에게는 비유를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제자들과 이야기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주님이 보여주신 주님의 은총, 주님의 나라를 직접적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에 보지 못하지만 주님이 들려주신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이 미사를 통해서든 내가 살아가면서도 끊임없이 듣고 끊임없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말씀대로 따르면 내가 포기하고 내가 주님 뜻대로 살다 보면 힘들 것이 뻔히 보이기 때문에 용기 내지 못해서 성큼 다가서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특별히 우리를 뽑으셨고 이 자리에 부르셨고 우리를 당신 나라로 초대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당신 말씀을 주시고 당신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가 따라오기를 바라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며 여러 가지 내 욕심, 내가 가지고 싶은 여러 가지 욕망들이 있지만 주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주님 말씀대로 다시 따라야 함을 각오를 다지며 이 미사 함께 시작하고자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해 주님 말씀이 아닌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고자 했던 내 마음을 잠시 반성합니다.